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. 여러분들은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연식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? 아니면 주행거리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? 저 같은 경우에는 연식보다는 주행거리 짧은 모델을 선호로 하는데요. 그 이유가 뭐냐면요, 아무리 연식이 좋아봤자 오래 타고 다니고 관리도 안 돼 있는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요, 차 상태가 더 안 좋은 경우들이 많더라고요. 오늘 준비한 자동차가 정말 짧은 주행거리 갖고 있는 신차급 컨디션의 자동차인데 천만 원밖에 안 한다고 해서 이렇게 가지고 나와봤는데요. 엄청 기대되시죠? 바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 앞에 보고 계시는 폭스바겐사의 시그니처 모델 골프라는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. 이 골프라는 자동차는요, 주행거리가 죄다 많을 수밖에 없어요. 왜 그러냐 하면요, 일단 이 차가 연비가 어마어마하게 좋은 녀석이거든요. 고속연비 무려 이십오 킬로미터까지나 나오는 연비에 미친 녀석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데일리 카로 쓰지 않고 자주 놀러 다니면서 사용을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. 그래서 평균적인 골프의 시세들을 딱 보면은 주행거리가 십만이 넘어가는 애들이 굉장히 많은데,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요, 고작 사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자동차입니다. 하지만 가격은 그 두 배인 팔만, 십만 킬로미터대의 똑같은 가격으로 오늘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. 요 골프 얼마나 매력적인 자동차인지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잠깐 추가적으로 십만 원 혜택 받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청하시고 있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십만 원 상당의 추가 혜택은 물론 추가 상품까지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골프라는 자동차 자체는요, 일 세대부터 팔 세대까지 아주 꾸준한 사랑을 지금까지 쭉 이어오면서 받아오고 있는 자동차인데요. 그래서인지 디자인 자체가 완성도가 세대수를 넘어가면서 완벽해지는 것 같아요. 지금 보고 계시는 모델은 칠 세대 모델인데 이 모델이 굉장히 많이 팔린 시그니처 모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, 누가 봐서 이렇게 폭스바겐이라는 수입차 자체가 천만 원대밖에 안 한다는 생각이 들까요? 정말 놀랍지 않나요? 또한 기능 또한 굉장히 좋은 자동차인데요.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연비 자체는 이십오 킬로미터, 아주 훌륭한 연비를 보유하고 있는 자동차인데요. 공간성까지 훌륭하기 때문에 전 세계 사람들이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모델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. 또한 이런 해치백 모델들의 단점인 트렁크 용량 자체도 굉장히 넓게 사용할 수 있는 육 대 사 폴딩 기능까지도 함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와, 완벽한 자동차가 아닐까 싶은데요.
차체는 작은 것 같지만 실내 공간은 아반떼보다 훨씬 넓은 실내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성분들을 떠나서 사회 초년생분들한테도 아주 좋을 자동차고요. 저희 사모님들 마트 장 보러 다니실 때도 굉장히 좋을 만한 자동차인 것 같아요. 또한 옵션도 굉장히 많은 자동차인데요. 위쪽으로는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. 이게 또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자동차거든요. 정상 작동 잘 되는 모습과 함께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가운데는 메쉬 재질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통풍 시트가 따로 없어도 여름철에는 굉장히 시원한 재질의 시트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가운데 디스플레이도 함께 장착이 되어 있으며 후방 카메라 화질 또한 굉장히 선명한 화질의 후방 카메라 보실 수가 있고요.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마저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과 함께 삼 단계 열선 시트는 물론 전자 파킹 시스템과 오토 홀드 기능 함께 부착이 되어 있고요. 이 채널 블랙박스는 물론 하이패스 기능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자동차에 들어갈 수 있는 옵션들은 기본적으로 전부 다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소모품 관리도 아주 잘 되어 있는 모델인데요. 타이어 tread 상태가 구십구 퍼센트 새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한 독일차라고 하지만 해당 차량은 전륜구동의 모델이기 때문에 눈길 빗길에서도 어느 정도 안전까지 챙길 수 있는 자동차고요. 브레이크 라이닝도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으니까요. 소모품 걱정 끝! 자, 오늘 소개해드리는 자동차 폭스바겐 골프 칠 세대 TDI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. 매력적인 디자인과 함께 훌륭한 연비, 게다가 짧은 주행거리까지, 주행거리 짧으신 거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제격의 모델인 것 같은데요. 제원 간단하게 띄워드리면요. 이천십사 년식 모델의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보험 이력도 일 회 팔십만 원밖에 찍혀있지 않은 차량이니까요. 안심하셔도 참 좋을 것 같고요. 미세 누유, 미세 누수 불량 하나 없는 컨디션 너무나도 좋은 자동차로 준비를 했으니까요. 구매하시는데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판매하는 금액이 얼마냐? 이 주행거리보다 두 배 많은 차량과 동일한 금액 천삼백구십만 원. 천삼백구십만 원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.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저 세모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세모중고차에서는 한국진단보증협회에 가입이 되어 있는 성능점검장과 협약이 맺어져 있어 보다 정확한 점검과 자체 리프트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 하체 누유 및 누수 점검도 완벽하게 해준다고 합니다. 중고차를 구매할 땐 세모중고차 기억해주세요.